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시고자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에 충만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선한 목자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장에서 9장까지에서는 비유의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그 사건에 대한 영적인 의미를 갖고 가르쳐 주셨는데, 요한복음 10장 6절에서 비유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요한복음 10장 22절부터는 다른 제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10장 22절로 24절의 말씀을 봅니다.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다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가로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해 하려나이까? 그리스도여든 밝히 말하시오 하니. 아멘. 우리가 잠시 요한복음 9장에 대한 말씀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요한복음 9장을 했는데요. 9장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내용의 핵심은 유대인 중에 두 가지의 사람들이 있으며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인데 실로암에서 고침을 받는 자가 있죠. 1세기 때에 눈뜬 소수의 유대인 크리스찬들과 눈을 뜨지 못한 다수의 유대인들이 있죠.
눈이 감긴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핍박을 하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고 눈뜬 유대인들까지도 핍박을 하는 패턴이며, 요한복음은 이 두 가지 이슈를 이런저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요한복음 10장에 들어가서도 같은 맥락이지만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데, 우리들은 요한복음을 보면서 큰 그림 속에서 하나님의 대구원 계획을 볼 수 있어야 하고, 요한과 같은 시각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칫하면 요한복음을 보면서 나의 삶에 힘을 주고 복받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완전히 다르며 나의 어떤 필요를 충족해 주는 것으로 말씀을 볼 수 있는데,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구원을 주셨고 엄청난 생명을 주신 것이며 이것이 무엇인지를 큰 그림으로 우리에게 알게 해 주시는 것이 요한복음이며, 그렇지 않으면 기복신앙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무엇을 무엇을 잘해서 우리가 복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요. 그건 절대 잘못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의 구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첫째, 양 우리의 비유입니다. 이것을 5가지 포인트로 설명을 하시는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세 가지의 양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6절인데 양 우리 안에 있는 두 가지의 양과 양 우리 밖에 있는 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양의 특성이 있습니다. 특성이요. 요한복음 10장 4절, 5절, 14절, 27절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세 가지 종류의 목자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과 14절입니다. 네 번째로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양우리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4절인데요. 7가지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사탄 마귀의 정체성과 양우리의 설명을 하고 계시는데 요한복음 10장 5절에서 12절입니다. 5가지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수전절 성전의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를 하시는데 이 설교가 크게 세 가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2절로 39절입니다. 이 세 가지는 첫째, 수전절과 관계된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요한복음 10장 23절로 32절이고요.
두 번째, 수전절과 관계된 눈이 감긴 유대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10장 33절에서 39절입니다. 셋째로 성부와 성자의 관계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로 29절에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럼 양의 우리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8절까지인데요. 세 가지의 양이 있음을 말씀드렸죠. 요 세 가지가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6절까지인데요. 양 우리 안에 있는 두 가지의 양과 양 우리 밖에 있는 양이 있습니다. 이것은 잘 들어두어야 하며 혹시 혼돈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양 우리 안에 있는 두 가지의 양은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5절인데요. 두 가지 종류의 유대인들 전체를 일컬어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므로 결국 유대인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이며, 여기서 반응을 빨리 하는 그룹이 있고 늦게 하는 그룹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볼 것은 목자의 소리에 순종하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초원에서 목자가 부르면 순종하여 목자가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는 자죠. 또 1세기 때에 눈뜬 유대인들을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여 올라가시고 초기 때에 예수님의 말을 잘 듣던 유대인 크리스찬들은 다 여러분이 아는 양들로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빌립, 사마리아 여인, 아리마대 요셉, 나다나엘, 니고데모, 38년 된 병자, 귀족의 하속들, 또 날 때부터 소경된 자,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 막달라 마리아, 부활할 때 수잔나, 120문도의 양들, 스데반 집사, 바나바, 바울 등 많죠. 이분들은 목자의 소리에 순종하는 자들이죠. 그 다음에 우리 안에 있는데 전혀 목자의 소리를 못 알아듣는 양이 있습니다. 이 양은 눈이 감긴 유대인들이죠. 그 다음에 우리 밖에 있는 양, 울타리 밖에 있는 양들인데 이것은 이방인들을 지칭합니다. 장차 주님이 인도하면 쭉쭉쭉쭉 따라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6절 말씀을 봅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여기서 미래형으로 말씀하십니다. 머스트 사용이라 해서 이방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양의 특성을 또 우리가 살펴보면 5가지가 있는데요. 요한복음 10장 4절, 5절, 14절, 27절에 내용이 나오는데, 첫째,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 둘째, 선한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역시 요한복음 10장 4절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선한 목자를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4절에. 네 번째는 다른 목자의 음성은 알아듣지 못함으로 도망간다고 했죠. 근데 그 요한복음 10장 5절에 기록되었고요. 다섯 번째는 다른 목자를 따르지도 않고 도리어 도망간다는 거예요. 달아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5절이고요. 이런 양들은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시편 23편의 말씀을 우리가 참조해 본다면 푸른 풀밭은 어딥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쉴 만한 물가는 성령의 생수입니다. 세 번째로 세 가지 종류의 목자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과 14절입니다. 첫째, 목자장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4절의 말씀인데요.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목자장은 예수님이죠. 선한 목자. 요한복음 10장 11절과 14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반 목자입니다. 말하자면 목사님이나 또는 뭐 카톨릭 같은 데 신부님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삯꾼 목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신랄하게 말씀하시면서 오늘날 이런 목자들이 꽤 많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0장 12절로 13절에요. 삯꾼 목자의 특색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2절로 13절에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그러면 고용된 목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돈을 받고 품꾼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엄밀하게 목사는 돈에서 자유하게 일을 해야 하는 것이지, 봉급을 주면 일하고 안 주면 안 하면 이것이 서양 문화에서 들어온 것으로 이렇게 변질되었는데, 목사는 봉급과는 또는 돈과는 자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매이지 않고.
오늘날 교회를 직장으로 여기며 봉급이 얼마냐 또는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돈을 갖고 주님을 섬기는 자는 삯꾼입니다. 자기 자신이 개척을 해서 먹든지 입든지 굶든지 간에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목회를 하면서 자기 양을 키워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런 식의 목자는 목자도 아니오라고 요한복음 10장 12절에 말했습니다. 또 세 번째, 양도 제 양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요한복음 10장 13절에요. 또 네 번째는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도망간다고 했죠. 이리가 오면 그랬을 때 사탄 마귀가 오면 대처를 못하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2절에요. 다섯 번째, 양을 돌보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요한복음 10장 13절에 시편 23편을 생각하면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즉 성령 충만하도록 인도하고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으로 돌보아야지 농약이 있는 초장에 데려가면 다 죽습니다. 그러면 삯꾼 목자에 대한 7가지 비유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화있을 찐저라고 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 곧 지도자 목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마태복음 23장은 예언하신 것이며 예수님이 앞으로 교계에 7가지 종류의 삯꾼 지도자가 있을 것을 예언하신 말씀이며, 삯꾼 목자들을 통하여 교회를 이런 식으로 공격하겠구나 하는 것이며, 양들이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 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아멘. 이것을 살펴보면요, 천국 문을 닫고 본인도 들어가지 못하고 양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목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구원이 취소가 되죠. 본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그분들의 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인데, 그러나 그들이 크리스찬처럼 보이는 것이며 이런 목자와 크리스찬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수전절을 통해서도 보겠지만 소위 종교다원주의적인 가르침을 하는 곳입니다. 1세기에서부터 21세기까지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을 변질시키고 희석시키는 일을 하는 목자들을 가리키며 또 그것을 따르는 크리스찬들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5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아멘. 양들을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 목자죠. 마태복음 23장 15절의 이 내용들은 역시 구원이 취소되는 내용입니다. 삯꾼 목자가 두루 다니며 데리고 올 때는 지옥 자식이 아니었는데 이후의 과정 속에서 자기도 지옥 자식이 되고 자기와 함께하는 크리스찬들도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6절로 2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겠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우맹이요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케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눈먼 인도자에 대한 말씀이었죠. 삯꾼 목자가 교회 안에서 돈, 돈, 돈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내면 복을 받고 좋은 꼴을 먹이고 좋은 물을 먹이는 말씀보다는 소위 교회 안에서 전통 잘 지키고 법을 잘 지키고 교의에 충실하면서 헌금 많이 내면 복을 받는다고 가르치는 목자들이 있는데 이들을 소경된 목자라고 했으며 앞에 두 그룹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지만 그래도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교회의 존재 목적을 모르는 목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기복신앙을 창출해내는 자들입니다. 십일조 잘 내고 헌금 많이 하고 이러면 복을 받아서 잘 된다고 가르치고 축복 축복 외치는 자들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23장 23절로 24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아멘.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소경된 인도자들, 다 이 내용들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강한 사람들을 일컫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교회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지 못하는 그룹들입니다. 삯꾼 목자, 외식하는 인도자가 구약의 율법은 강조하지만 그 교회 안에는 의와 은혜와 믿음과 자비와 사랑이 없고 용서가 없고 율법이 강하지만 이것도 저것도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구약의 율법도 신약의 은혜와 사랑도 중요하다. 그러나 그 무게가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하루살이는, 여기서 말하는 하루살이는 구약의 율법입니다. 약대라고 말하는 낙타는 신약의 사랑입니다. 자비와 용서, 격려 등 이런 부분입니다. 율법을 지키되 결국은 사랑과 용서와 자비가 꼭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러느냐고 하면서 좀 억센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 이것은 하루살이입니다. 그러나 죄송합니다 하면서 사랑을 주는 것은 약대입니다. 제가 소경된 인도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릇된 건 그릇되다고 말을 해야만 됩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로 26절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아멘. 이것은 성화되지 못한 소경된 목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속은 탐욕과 아주 방탕한 그러한 목자지요. 마태복음 우리가 지금 본문 말씀에 본 대로 구원은 있는데 속에 있는 성품은 더럽다는 것이며 쓴뿌리가 많이 있고 인격이 예수화되지 않았지만 겉으로는 목사 옷을 입고 타이틀을 갖고 거룩하게 보이고 겉으로는 그렇지만 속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 23장 27절에서 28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여섯 번째 목자지요. 겉과 속이 다른 목자입니다. 여기서는 소경이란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 속에 죽은 사람의 뼈가 있다는 것은 구원 없는 삯꾼 목자라는 것이며, 앞서 목자들과는 약간 다르하지만 완전히 그 내용이 다릅니다. 이것도 역시 구원이 취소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23장 29절로 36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가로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 있었다면 우리는 저희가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됨을 스스로 증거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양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구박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가리라. 아멘. 자, 일곱 번째 말씀을 하시는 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랬습니다. 교계의 이름으로 핍박하고 박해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역시 구원이 취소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며 이들은 종교라는 타이틀과 리더십을 갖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특별한 종들을 교단 이름으로 핍박하고 힘들게 하여 죽게까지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2000년의 기독교의 역사에 보면 있습니다. 너희들은 교계의 지도자이면서 내가 사랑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많이 죽였다는 것으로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을 예수님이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독사의 새끼라는 것이며 우리들이 이런 것을 볼 때 영의 눈을 뜨고 영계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21세기인 오늘날에도 이런 영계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으며 내가 여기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며, 여기서 저는 성서 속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가이드라인을 보여주시는 것이며, 삯꾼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가 이 삯꾼 속에 들어가지 않으려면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이 말씀을 삶에 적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7가지 비유로 삯꾼 목사들의 말씀하신 것은 과거 1세기부터 오늘날까지 이런 목자들이 교계에 있다는 말씀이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 영적으로 이 모든 것을 보고 이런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7가지의 목자들의 그 변형된 모습들을 자세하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기복주의 사상이 이 교계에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삯꾼들의 말에 속아서 현혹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복신앙에 젖어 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잘 받아들여서 그 말씀에 기록된 진리를 우리가 찾고, 우리가 설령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을지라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살펴서 우리가 그 일을 준행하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